소프트볼
연맹에서 왔구나.
연맹에서 갔는데 길성이나 철규 그 최선생, 어? 이래 가가지고 뒤에 문이 안 닫히는 고무차를 갖고 왔네.
음. 어이?
<laughs> 뒤에 뜨는 거 위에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끝도 없이 가더라고.
뭐야? 참나.
여기서 4시간 가더라고.
그래서 난신 간 거야?
음.
남경.
창조를 갔다가 아니 그거 갔다가 거기서 그래가지고 문이 안 닫히니까 끈으로 잡아 <laughs> 최선생이 뒤에 잡고.
8년 전이면 진짜 진짜 그랬을 거야.
8년이 아니라 도대체 20년
진짜.
아,
됐어.
아, 오래됐지.
그러면은 완전 옛날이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하룻밤 자고 점심 먹으러 간다 해요.
참. 비와. 또 오네, 그래.
점심 먹으러 가는데 뭐
한참 가지, 점심 먹으러 가는데.
난징까지 가는 기라. 그래서 한 2시간 걸려요. 그때는 점심 먹는 게 멀리 가는 거지 뭐라고.
아니 우리 왜 베이징 처음 갔을 때도 밥 뭐 하고 밥 먹으려면 또 2시간 기다려 차 타고 가서 밥 먹고.
그래. 응. 어이구, 비가 오는데.
아빠 올 때도 이러더라.
응.
완전 진짜.